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어, 비책 독서실 구미센터 윤성식 대표님. 안 그래도 여기 최근에 멋진 독서실이 생겼다 그래서 현장 탐방하러 왔습니다. 좀 독서실에 대해서 좀 장점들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먼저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예.
어, 일단 저희들 그 비책 구미 독서실 그 스터디 카페는 지난주 삼월 십삼일을 그랜드 오픈을 했습니다.
음.
우선 저희들 그 비책 독, 구미 독서실은 우선 시설적인 측면에서 그 고객들한테 최대한 편의를 제공하는 그 쪽으로 일단 준비를 했습니다.
네.
우선 저희들 그 독서실 입구에 그 최첨단 그 지문 인식 그 시스템을 저희들 마련을 했습니다.
네. 아, 예.
네, 들어가실 때는 저희들 입실을 그 누르고 등록한 지문 손가락으로 되면
음. 음. 네.
이렇게 예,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
네.
예, 잠깐 들어가겠습니다. 인포메이션에 들어오면 일단 좌우측에 신발장은 그 회원들한테 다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.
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저희들 이용 고객들 안전을 위해서 저희들 화재보험이라든지 개인 그 배상보험도 다 가입을 했습니다.
네. 어. 아, 네. 네.
그리고 지금 현재 그 인포메이션 시스템에 그 저희들 그 전체적인 그 독서실에 그 씨씨티비를 설치를 해서 항상 그 어떤 위험이 없는지를 저희들 관찰하고 문제 있을 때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 네. 그리고 저기 전자장치는 저게 뭐죠?
그 다음에
네.
이 설비는 지금 백색 소음기라 그래서 그 잔잔한 그 소음들을 제거를 해주기 위해서 일정한 어떤 소음을 계속 흘려주는 그런 기, 그 기계가 되겠습니다.
네. 음. 네. 음. 어, 그럼 외부로부터 전혀 잡음 같은 게 안 들어오고 쾌적한데?
큰 소리는 어느 정도 드러나지만 그래도 자잘한 문 여는 소리라든지 그래서 책상에 글 쓰는 소리라든지 이런 자잘한 거는 거의 다 커버될 수 있는 그런,
예. 음. 어, 그럼 독서실에 특화된 첨- 첨단 기술이 좀 적용됐나 보네요.
예, 최근에는 그 독서실, 프리미엄 독서실 대부분 많이 채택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, 네. 아, 네.
그다음 저희들 그 시설 하나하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
네.
그 우선 그 저희들 그 가장 그, 그 장점이 그 회원들의 이용권을 좀 다양하게 저희들 준비를 했습니다.
네. 네.
그 일 회원권 중에서도 저희들 오전만 그 필요한 고객이라든지, 예, 그다음에 오후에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있는 사람들, 그래서 저희들 그 일권 중에서도 그 오전 오후권을 저희들 마련을 했고, 그다음 한 달 중에서도 그 저희들 그 주말만 주로 이용할 수 있는 주로 학생들이 되겠습니다.
네. 아, 오전에만 들을 수도, 들어올 수도 있단 말입니까? 음. 아, 네. 좋네요. 예. 네. 음.
그래서 오일권, 십일권 이런 그 시간 타임도 저희들이 그 회원으로 일단 저희 등록을 받아서 이용할 수 있도록,
아, 학생들에게 상당히 희소식이 될 것 같은데.
예, 맞습니다.
예. 예.
어, 다음은 예,
그 다음에, 예.
전체 회원들의 어떤 서비스를 또 제공하는 그런 저 룸이 되겠습니다.
아, 네.
안에 잠깐 보시면 일단 그 저희들 그 기본적인 어떤 스낵과 차, 사탕, 믹스커피 이런 부분 무료로 얼마든지 그 사용 뭐 드실 수 있도록 예, 예, 준비를 했고요.
아, 네. 아, 무료로 간식 제공. 예. 네.
그 다음에 특히 이제 건강차는 집에서 직접 저희들 재배하는 그 부분을 끓여서 이렇게 안심, 그 드시, 안심하게.
아, 이 강금천 가시오가피차하고 결명자차를 아, 정성껏 준비하셨네요.
예, 결명차는 이제 티백차로 다 우려냈습니다.
음, 네.
그 다음에 회원들의 그 도시락이나 반찬 이런 부분을 보관해서 이렇게 드실 수 있도록 하고, 그 다음에 그 복사기와 패스, 어, 팩스기, 그 다음에 그 프린터기 부분은 저희들 무료, 저렴한 가격으로 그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.
음, 네. 네. 아, 네. 음, 뭐, 네.
만약 그 공부를 하다 비가 오면 저희들 필요한 우산도 무료로 대여해 주는 걸로 좀 준비를.
음, 네. 웬만한 서류 작업은 여기서 다 가능하겠네요. 네.
예, 그렇습니다.
네.
예, 다음은 스터디 룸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
네.
그 스터디 룸은 일반적으로 저희들 그 회원들 공부를 하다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거나 그 또 도움을 필요할 때 어떤 친구들 간에 또 가벼운 대화를 하면서 토의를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공간이고, 예, 새로운 강의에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고, 그다음 형제 자매간도 이용하는 고객들이 제법 있습니다.
네. 네. 음, 아, 칠판도 준비되어 있네요. 네. 음, 요즘 그룹 스터디 많이 하는 추세인데 학습 효과가 더 많이 오르겠네요.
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
음.
그래서 외부 이제 이용 고객들이 이용하려고 하면 유료로 해야 되면 저희들 회원들은 무료로 사용 가능합니다.
음. 어, 저는 참 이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.
아,
이것은 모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많이 나올 것 같네요.
예, 예.
음.
칠판과 보드판도 다 준비해, 보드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
어, 이거 멋집니다. 네.
예. 다음으로 열람실 공간이 되겠습니다.
네.
열람실은 그 저도 좌석 타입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
우선 그 싱글 룸 타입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그 싱글 룸은 그 앞뒤 좌우가 전부 막혀 있습니다.
음.
그 뒤에 문이 있는 그 좌석 형태가 되겠습니다.
네. 네.
그 공무원이나 그 다음에 취업준비생, 그 다음에 자격증 공부하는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상당히 그 선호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네. 음. 아, 예. 고시원 같은 느낌이 팍 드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안에 좌석 구조를 보면 그 우선 저희들 그 친환경 그 엘이디 조명을 전체를 다 저희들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그 본인의 어떤 그 시력에 맞춰서 어떤 밝기 조정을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그 개인 사물함을 다 지급해서 필요한 서류들 항상 보관하면서 자금장치를 저희들 별도 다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
네, 그 다음 룸도 소개 부탁드립니다.
예, 예. 다음 공간으로 이동합니다. 그, 기본적으로 독서실은 남녀 구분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그 방금 그, 그 남자, 그 다음에 저희들 좌석 중에 맹 일 인 고정석인데 문이 없는 타입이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어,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
네.
저희들 일면 전체 그 색깔이 그 그린색이라고, 그린색이라고도 하는데 이 부분은 문이 지금 없이 그냥 오픈, 반 오픈되어 있습니다.
네. 그렇네. 예. 음.
그렇지만 좌석이 별도 분리되어 있어서 독립적으로 또 어느 정도 집중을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
네. 네.
마찬가지로 엘이디 조명으로 그 조명은 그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이렇게 조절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
음. 네.
그다음 개인 사물함도 마찬가지로 지급해서 열쇠까지 저희들 드리고 있습니다.
음.
다음은 이제 그 다인실이라고 해서 여러 명이 앉아서 공부하는데 칸막이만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엘이디 조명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개인 사물함 이렇게 지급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. 네. 공기가 상당히 쾌적한 느낌인데요. 뭐, 그 공기 청정기는 뭐 어떤 게 활용하고 있죠?
예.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그 저희들 그 시스템 난방하고 그 냉난방 시설을 하고요.
음.
그다음 거기 자체적인 어떤 그 제습 효과라든지 공기청정 기능을 같이 그 기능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네. 그럼 항상 일정한 습도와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쾌적한 환경?
예, 예, 그렇습니다.
예.
예. 그 다음 공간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네.
그 다음에 이용 회원들의 어떤 여러 가지 시설 불편, 불편사항이라든지 좀 개선이 좀 필요한 부분을 저희들 항상 열린 소통을 통해서 저희들이 그 의견을 수렴하고 그걸 시정 조치.
네. 음. 네.